안녕하세요. 오늘도 프릴라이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블랙핑크 제니의 퍼스널 컬러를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연예인들의 퍼스널 컬러를 단정 짓는 거는 좀 위험한 거긴 해요. 실제로 만나서 진단하지 않는 한 어디까지나 추측일 뿐이거든요. 그들은 조명도 있고 화장도 진하게 하고 컨셉에 맞춰서 연출을 하기 때문에 보이는 모습만 보고는 알 수가 없어요. 누구는 어떤 퍼스널 컬러다라는 컨텐츠가 되게 난무하는데 정확한 진단을 내린 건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아이유나 손예진 같이 굉장히 전형적인 분들도 있어요. 근데 블랙핑크 제니는 좀 어, 해석이 여기저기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논란을 제가 한번 종결해 보려고 <laughs> 논란을 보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퍼스널 컬러는 제가 전에도 말했듯이 자신의 본연의 이미지를 잘 살려주는 컬러예요. 그리고 내 피부색이 가장 밝아 보이는 컬러도 맞아요. 그런 관점에서 먼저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제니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첫 번째, 봄의 제니. 아, 어떠신가요? 제니의 매력은 사실 시크함 아닐까요? 이건 모두가 동의할 것 같은데 봄은 귀엽고 사랑스러운 이미지지만 시크한 느낌은 조금 덜하거든요. 무엇보다도 제니의 얼굴이 더 노랗게 보이는 것 같아요. 오렌지빛 블러셔는 이렇게 피치피치해 보이는 게 아니라 마치 숙취 메이크업 같고요. 좀 더워 보이기도 해요. 그리고 오렌지 립스틱이 좀 떠 보이죠. 쿨 톤들이 오렌지 레드 립스틱을 잘못 바르면 점심시간에 김치찌개 먹었어? 뭐 이런 느낌이 나거든요. 아이유랑 비교해보면은 더 확실하죠. 아이유는 세상 화사해 보이고 그 사랑스럽고 귀여운 이미지와도 잘 어울리잖아요. 두 번째, 여름의 제니. 어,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제니의 퍼스널 컬러는 전 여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좀 전에 더워 보였던 제니와 다르게 제니의 본연의 이미지가 잘 살고요. 시크해 보이고 얼굴도 더 창백해 보여요. 쿨 톤들은 핑크 블러셔와 핑크 립을 발라야 그게 피치하게 발색이 되거든요. 제니가 얼굴이 노란기가 있어서 가을이 아닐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제니처럼 창백한 노란색, 라임 느낌의 노란색은 쿨 톤 노란색이에요. 얼굴에 주황빛, peachy peach, goldy goldy 이런 느낌이 있어야 웜 톤이라고 합니다. 여름 타입이 아니면 세상 추레해 보일 이 회색 티셔츠도 제니가 입으니까 시크하잖아요. 세 번째, 가을의 제니. 제니의 퍼스널 컬러가 가을이라고 하는 콘텐츠도 본 적이 있는데요. 워낙 예쁘고 화려한 게 잘 어울리니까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보기엔 뭔지 좀 답답해 보이고 더워 보여요. 특히 저 오렌지 브라운 헤어가 너무 안 어울리더라고요. 얼굴이 더 노랗게 보이고 또 가을 특유의 화려한 섹시함과는 조금 거리가 있어 보여요. 가을 타입은 이효리처럼 화려하면서도 내추럴한 섹시함이 잘 표현되는 타입인데 특히 퍼스널 컬러 가을 딥은 화려한 컬러와 액세서리, 메이크업이 잘 어울리는 타입이에요. 이효리가 과하게 해도 다 소화가 되는 이유죠.
겨울의 제니. 제니가 겨울 타입이 아니라는 건 모두가 동의할 것 같아요. 너무 진한 화장은 제니의 시크하고 여리여리한 이목구비의 매력을 반감시키고요. 어둡고 진한 컬러는 얼굴에 그늘을 만들어서 밝아 보이지도 않아요. 또 과장된 디테일의 과한 의상도 제니의 시크한 매력을 살리지 못하는 것 같죠. 이번에는 제니의 메이크업을 좀 보면서 어, 좀 더 뜯어볼게요. <laughs> 왼쪽같이 자연스러운 핑크뺨이 나오려면 쿨 톤은 보랏빛이 날 정도로 그런 핑크핑크한 블러셔를 써야 되거든요. 그리고 피치 컬러의 블러셔를 쓰면 오른쪽 사진처럼 더워 보여요. <laughs> 제니는 제가 봤을 때 너무너무 퍼스널 컬러 cool tone인 것 같아요. 자, 은은한 화장과 진한 화장, 특히, 어, 누디한 립스틱과 빨간 립스틱 어느 쪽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왼쪽. 어, 이렇게 누디하고 은은하게 화장을 한 게 그 제니 고유의 시크한 매력이 더 잘 사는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이 사진은 제가 제니를 처음으로 발견하고 얘 누구야? <gasps> 왜 이렇게 예뻐? 하면서 반했던 때거든요. 제가 기억하는 제니의 그 이미지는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 충격받았었거든요. 이때 너무 예뻐서. 너무 진하고 빨간 립스틱은 제니에겐 좀 과해 보이죠. 레드 립이 어울리는 분들은 이런 clear strong 타입의 분들인데요. 어, 좀 진짜 예쁘죠, 이런 분들은. 이분들의 레드 립은 반박 불가. 헤어스타일을 좀 볼게요. 제니의 헤어 컬러도 제가 봤을 땐 되게 확실한데 왼쪽 같은 애쉬하고 매트한 브라운이 cool tone 컬러고요. 오른쪽 같이 오렌지빛이 나는 컬러가 warm tone이거든요. 근데 솔직히 오렌지 헤어 제니는 좀 너무 아니지 않나요? 퍼스널 컬러는 사실 warm tone인지 cool tone인지도 중요하지만 light, soft, vivid 이런 톤도 중요하거든요. 톤별로 한번 세밀하게 볼게요. 라이트의 제니. 퍼스널 컬러 light 타입은 굉장히 피부가 하얗신 분들, 보통 이십일 호 이하의 밝은 피부인 분들이 라이트 타입이 나오는데요. 제니한테는 너무 밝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얼굴이 조금 더 어두워 보이고 살짝 초췌해 보이죠. 뮤트의 제니. 뮤트 타입은 이십이 호 정도의 파데를 쓰는 보통 밝기의 피부로 가을 뮤트, 여름 뮤트가 있는데요. 은은하고 소프트한 톤으로 세련되면서도 시크한 제, 어, 그리고 여리여리한 제니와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클리어 타입. 클리어 타입은 사실 백설공주처럼 얼굴은 하얗고 눈과 머리는 까매서 대비감이 센 유형이에요. 아이유나 아이린이 대표적이죠. 제니는 이 타입은 아니지만 화장으로 연출을 하면 기본적으로 예쁘기 때문에 이 타입도 잘 소화하는 것 같아요. 제니를 봄 스트롱으로 분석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래서 그런 것 같죠. 그 다음에 스트롱이나 딥 타입은 제니한테 너무 세죠. 천하의 제니도 좀 나이 들어 보이고 답답해 보이죠.
제니가 평소에 입고 다니는 뭐 출근룩, 공항룩 이런 패션들을 보면은 스스로도 좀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싶을 정도로 여름 라이트, 여름 뮤트 타입으로 많이 입고 다니거든요. 너무 인간 여름 아닌가요? <laughs> 그래서 저의 결론은 제니의 퍼스널 컬러는 여름 뮤트다. 어, 논란 종결이 아니라 논란을 <laughs> 보태는 걸 수도 있겠지만 제 생각은 그래요. 두 번째로 예쁜 건 여름 클리어예요. 또 화장을 하면 얼굴이 더 밝아지고 또 조명이 받쳐주니까 여름 클리어 타입도 되게 훌륭하게 소화를 하죠. 제일 안 예쁜 거는 어, 가을 딥, 겨울 딥 같은 딥 톤들인 것 같아요. 제니한테는 너무 어둡고 진해서 특히 웜 톤 컬러들은 얼굴도 또 노랗게 보이고 해서 또 블랙은 얼굴 너무 까맣게 보이고, 그쵸? 아, 이건 진짜 아니지 않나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가요? 어, 공감되시면 좋아요, <laughs> 구독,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날씨 너무 추워졌는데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요. 우리 바쁘지만 틈틈이 행복하자고요. 안녕.